안녕하세요, 민기린입니다. 오늘은 샤넬 스프링 썸머 컬렉션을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제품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아웃구 섀도우가 아직 제품이 안 나와서 샘플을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제품들은 다 보고 갖고 싶은 거를 골라서 사왔는데, 이번에는 한정판도 레드 컬러에 약간 펄이 들어있는 립스틱이었고, 나머지는 다 ongoing이라고 하셔서 사실 흥미가 조금 떨어져서 차라리 봄이나 여름에 쓰기 좋은 컬러를 하나 사자 해서 립스틱을 하나 샀고, 그리고 하이라이터 밤이 새로 나왔는데 하나는 펄이 들은 조금 화려한 느낌의 밤이고, 하나는 물광 피부를 표현할 수 있는 펄이 없는 약간 매끈한 피부를 표현하는 그런 밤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두 종, 바움 에센시얼 멀티 모이스처라이징 하이라이터 밤으로 나왔고, 두 개의 컬러고 59,000원이에요. 그리고 리트랙터블 하이라이터 브러쉬라고 해서 61,000원짜리가 나왔고, 아까 9구짜리 섀도우는 레네프로 옹브르라는 117,000원짜리예요. 그리고 알리르 벨벳 립스틱 세 컬러가 49,000원에 나왔고, 그리고 옹브르 프리미에르 이거는 아마 크림 타입의 아이섀도우였던 것 같아요. 그건 47,000원이고, 로즈 알리르 리퀴드 파우더, 저번에 가을인가 가을에서 겨울 넘어올 때 약간 매트하게 쓰는 되게 특이한 제형의 립스틱이 나왔었는데 그거 리퀴드 파우더 두 종류가 45,000원에 나왔고, 그리고 르베르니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마 손톱에 바르는 거인 것 같은데 그거 두 컬러 35,000원에 나왔고, 그리고 블루 세럼 50ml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보고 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렇게 립스틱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moisturizing 하이라이터 밤, 저는 펄 있는 거를 구매를 했는데 우선 저 팜플렛이 이제 지금 상품이 안 나와서 우선 먼저 보라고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 스프링 썸머 컬렉션 팜플렛부터 좀 보여드리면서 제품 제형 설명을 간단히 해드릴게요. 이번 컬렉션 설명에 앞서서 블랙카드? <laughs> 샤넬 블랙카드 선물로 받아온 바디 타올인데 아직 뜯어보지도 않아서 오늘 겸사 리뷰 겸 뜯어볼게요. 네, 보니까 약간 이런 재질? 그리고 컬러는 끝에가 이렇고 여기는 수건 재질 이렇게 맨들맨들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바디 타올이라서 아마 해외 이제 동남아 같은 데 갈 때 수영장에 갈 때도 요긴하게 쓰일 것 같은데, 작년에는 아마 캔들인가 캔들 디퓨저에 캔들을 줬던 것 같아요. 샤넬 블랙카드 선물로. 또 올해는 저런 걸 줘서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유용한 선물이지 않나. 재작년에는 좀 더 귀여운 걸 줬었는데 말 나온 김에 그것도 간단히 보여드려볼게요. 네, 재작년 선물, 블랙카드 선물은 저거였는데 제가 사실 작년 캔들은 제가 <laughs> 수령 기간을 놓쳐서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쉽게도 그냥 다른 분들 받은 것만 봤었는데 네, 재작년 선물은 저거였고 작년 건 건너뛰었고 올해 선물은 저 바스타올입니다. 그래서 내년 샤넬 블랙카드 선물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년에 혹시 받게 되면 그때도 리뷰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구매했던 하이라이터 밤이랑 립스틱 컬러 제형 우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 바움 일상실 두 가지 나왔다는 책자 부분이고요. 새로 나온 하이라이터 브러쉬 책자. 그리고 이거는 그 9구짜리 네, 나오는 거. 아직 제품이 실제로 안 나와서 볼 수가 없었어요. 이제 조금 잘 보일까요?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이 글로우 타입 이거고요. 그리고 립 벨벳은 이거예요. 72호. 네, 인프라 로즈인데 오늘 이거 우선은 팔등에 컬러 표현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네일이나 볼에 얼굴에 얹은 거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럼 팔등에 한번 테스트 해드려 볼게요. 하이라이터 밤 가격은 59,000원이고요. 이렇게 생겼고 보이나요? 네, 펄감. 그래서 약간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펄감이 보이는 밤 타입의 하이라이터. 되게 촉촉해요. 기존의 가루 타입보다 훨씬 겨울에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도 그렇고. 보이나요? <laughs> 손등에 가렵겠다. 이런 느낌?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건 72호 인프라로즈입니다. 알리르 루즈 벨벳. 샤넬 루즈답게 44,000원이고요. 이런 컬러예요.
약간 여름이랑 봄에 어울리는 핑크 컬러? 아, 잘 안 보이네요. 이런 컬러인데 제가 이런 컬러가 없어서 너무 예뻐서 봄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아, 색깔이 생각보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다시 한번 밝게 보여드려볼게요. 하이라이터, 립 컬러. 광채 마스크랑 가브리엘 향수 샘플을 주셨는데요. 원래 제가 구매할 때 상담해주시는 현장 선생님이 안 계셔가지고 다른 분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샘플이 조금 각박한 느낌도 들긴 하는데 그래도 광채 마스크랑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브리엘 향수 받아서 되게 만족스러워요. 다음번에 더 좋은 컬러 있으면 사고 싶긴 한데 제가 대부분 갖고 있는 컬러라서 로즈를 좀 많이 스킵했더니 좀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ongoing이니까 언제나 살 수 있는 거여서 이번에는 이제 섀도우도 안 살 것 같고 우선 저게 두 개만 만족스럽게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사진으로 간단히 올렸던 파우더가 아니고 팩트도 아니고 저 뭐라고 해요? 쿠션! 에스티로더 쿠션 새로 나온 걸 구매를 했는데 저것도 조만간 리뷰를 해볼게요.